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프로축구 K리그에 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 프로축구 K리그는 1부, 2부 리그로 나눠서 승강제 리그를 하고 있죠. 그런데 과연 현 상황에서 그 아산, 무궁화 구단이 1부 리그로 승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단 사정으로 인해서 1부 리그 승격을 포기한 그러한 사정과 관련해서 과연 국내 프로축구 K리그의 구조와 관련해서 1부, 2부 리그로 나눠서 승강제를 하는 것이 과연 맞느냐, 뭐 맞다기보다는 과연 그것이 더 도움이 되겠는가, 프로축구 K리그 흥행을 위해서 또 도움이 되겠는가, 득보다는 실이 더 많지 않은가라고 하는 그런 어떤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아시는 분들, 프로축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미 다 잘 알고 있겠지만 올해 프로축구 2부 리그에서 1위 성적을 거두었던 그 아산 무궁화 축구단, 실질적으로는 경찰청 축구단이죠. 그 축구단이 1위를 해서 내년도 K리그 1부 리그에 승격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경찰청의 어떤 결정으로 선수 충원을 하지 않게 되었죠. 그래서 그러한 사정으로 인해서 승격을 포기를 하게 되었고, 그래서 결국은 그 2위 팀인 성남 FC가 1부 리그로 승격을 하게 된 거죠. 또 이와 맞물려서 지금 프로축구 K리그가 뭐 위기다, 뭐 관중 규모라든가 또 미디어 커버리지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산업적 측면에 봤을 때, 특히 프로야구에 비춰 봤을 때 뭐 프로축구가 위기다라고 하고 있죠. 오직 국가대표 경기에 대해서만 많은 관심과 미디어 커버리지가 있게 되고, 국내 리그, 프로축구 리그에 대해서는 상당히 저조한 실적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어떤 걱정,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저는 과연 우리 국내 프로축구의 현 상황, 그리고 전반적인 축구 관련 환경, 비추어 봤을 때 과연 1부, 2부 리그로 나누어서 승강제로 하는 것이 과연 득보다 실이 더 많은지 또는 실보다 득이 더 많은지 이런 거를 좀 고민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그 입장입니다. 그 국내 프로축구 리그는 2013년부터 1부 리그 그리고 2부 리그 그런 up down 시스템을 시행을 했죠. 그래서 1부 리그는 이제 클래식, 이름은 올해부터 이제 1부 리그, 2부 리그로 바뀌었지만 2013년도 처음 시작할 때는 1부 리그를 이제 클래식, 그리고 2부 리그를 이제 챌린저 이렇게 칭했습니다. 근데 아무튼 2012년부터 승강제 도입하기로 결정하였고, 그래서 팀의 그 조정이 있고 나서 2013년부터 이제 양대 리그로, 아니, 양대 리그라기보다는 1부 리그, 2부 리그로 이렇게 나눠서 시행을 했습니다. 그때 그렇게 1부 리그, 2부 리그로 또 나누고, 그 다음에 또 이와 맞물려서 시도민 구단의 어떤 창단 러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발생한 이유는 그때 당시 AFC, 즉 아시아 축구연맹이 그 아시아 챔피언십 시리즈와 관련해서 그 자격, 출전 자격 요건과 관련해서 그 각국 협회의 리그가 이런 승강제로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조건을 달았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프로축구 K리그가 그렇게 다급하게 했던 사정도 있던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연유로 해서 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계속 해왔었죠. 그래서 이제 지금은 K리그 1부 리그가 12팀, 그리고 K리그 2부 리그가 이제 10팀, 총 22팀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의 견해는 현 우리 국내 프로축구 어떤 시장적, 산업적, 그다음에 관련 어떤 뭐 시장의 환경에 비춰봤을 때 1부 리그, 2부 리그로 나눠서 승강제로 하기보다는 차라리 단일 리그로 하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라고 하는 입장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물론 뭐 더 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그분들의 나름의 또 뭐 논고 근거는 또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번 제 입장은 이러한 과연 1부 리그, 2부 리그로 나와서 하는 것이 더 나은지 아니면 그냥 단일 리그로 하는 것이 더 나은지 한번 좀 제대로 논의를 해보고 해보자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와 관련해서 먼저 이 축구, 프로 축구에서 리그에서 이런 1부 리그, 2부 리그의 어떠한 그 본질, 성격을 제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뭐냐면 많은 분들이 프로축구는 당연히 1부 리그, 2부 리그로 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냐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축구에 있어서 1부 리그, 2부 리그 이렇게 계층적 구조를 하게 되는 것은 그게 뭐 당연한 어떤 당연성, 당위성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런 어떤 그 배경과 그 환경에 의해서 그렇게 이루어진 것이지, 뭐 당연히 프로축구, 프로스포츠는 그런 뭐 1부 리그, 2부 리그 승강제 시스템에 의해서 해야 된다. 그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의 프로스포츠는 뭐 야구, 프로야구, 뭐 농구, 아이스하키, 그 다음에 미식축구, 1부 리그, 2부 리그 시스템이 아니잖아요. 그런 승강제. 물론 1부 리그, 2부 리그 시스템이 있지만 승강제는 아니고요. 또 엄격히 말하면 프로축구의 1부 리그, 2부 리그와는 정확히 일치하는 건 아니죠. 그렇고 그 다음에 또 특히 이 1부 리그, 2부 리그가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도입된 영국의 그런 역사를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뭐냐면 영국은 이제 1880년대부터 축구가 이제 리그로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데, 그때는 그때 당시에 뭐 지금처럼 이렇게 교통편이 좋지 않으니까, 그때는 어떻게 보면 좀 그런 교통 사정을 감안해서 지역별로 리그가 있었죠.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는 크게는 저쪽, 이쪽 서쪽, 남쪽이 중심이 된 그 EFL, 그 English Football League라고 하는 EFL이 있었고, 그거와 관련해서 이제 그거와 이제 대비되는 Football Alliance라고 또 다른 리그가 있었습니다. 그쪽은 이제 동부나 이제 이런 그 중앙 그리고 저쪽 북쪽 그게 기반을 둔 그런 리그였었거든요. 이렇게 이제 그 어떻게 보면 두 개의 리그가 동등한 리그가 있었는데, 그게 1892년에 양쪽의 리그가 통합을 하게 되죠. 양쪽의 리그가 통합을 하면서 이제 그때 통합을 하면서 그 양 리그의 이제 조건이 어떻게 되었느냐 하면, 한 리그의 모든 팀을 다 수용을 할 수 없으니까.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그 EFL은 거의 뭐 12팀인가요? 이제 그렇게 됐었고, 그 풋볼 얼라이언스도 10개 팀이 넘는 이제 구조가 됐는데, 그때 어떤 그 한 리그의 모든 팀을 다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주로 그 풋볼 얼라이언스는 이제 2부 리그로 그렇게 시스템이 된 거죠. 그래서 1부 리그, 2부 리그로 자연적으로 그렇게 정리가 됐던 거고, 1부 리그가 이제 1992년도에는 지금의 그 EPL이라고 하는 프리미어 리그라고 하는 그러한 또 이제 새로운 리그로 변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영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각 어떤 계층적인 구조를 갖추면서 각 그 상하 리그 간에 또 팀의 그 up down이 있게 되는 거죠. 따라서 그 축구에 있어서 무조건 그 1부 리그, 2부 리그 이런 승강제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당위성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많은 축구 팬들은 뭐 해외의 많은 리그는 그 1부 리그, 2부 리그 승강제를 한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당연히 뭐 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 관점에서 보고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미국이나 호주 같은 경우는 그 나라의 어떤 그 환경에 맞게 뭐 1부 리그, 2부 리그, 그러니까 2부 리그를 두지 않고 그냥 단일 리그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MLS라고 하는 Major Soccer League라고 하는 거. 그 팀이 지금 그 23팀인가요? 23팀이 Eastern Conference, Western Conference 해가지고 나눠서 이제 하고 있고요. 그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 A리그라고 해서 지금 이제 10팀이 하고 있잖아요. 이것처럼 그 나라의 어떤 상황에 맞게 그 단일 리그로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뭐 단일 리그라고 한다고 해서 그 프로축구가 뭐 인정을 못 받고 그다음에 뭐 어떤 산업적 또 가치가 떨어지고 뭐 그런 건 아니거든요. 지금 뭐 미국 MLS 리그는 상당한 큰 성장을 했고 스포츠 산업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한 발전을 일궈왔죠.
그리고 또 일부 프로 축구 팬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AFC가 1부 리그, 2부 리그 승강제를 아시아 챔피언십 시리즈의 어떤 자격 요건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처음에는 그랬지만 수년 전에 그러한 어떤 자격 조항을 폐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러한 문제는 없고요. FIFA는 규약에서 각국 협회는 승강제 리그를 하기를 권고하는 조항을 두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무슨 의무 조항은 아니고요. 그렇게 하기를 권고한다는 그런 의미고요. FIFA가 그러한 승강제 리그를 권고, 그 의미를 두는 취지는 그겁니다. 뭐냐 하면 리그가 폐쇄적인 구조로 운영되지 말고 오픈된 시스템에 의해서 운영하는 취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부 리그, 2부 리그 자기들끼리 하지 말고 각 리그 간의 팀 간의 어떤 성적에 의해서 up down이 이루어져라. 즉 오픈된 시스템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에서 승강제 리그에 대한 권고를 한 것이지, 그것이 꼭 단일 리그를 무시하고 반드시 1부 리그, 2부 리그로 하라는 그런 취지는 아닙니다. 그래서 1부 리그, 2부 리그로 이런 계층적 구조를 갖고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승강제로 하라는 그런 취지이지, 반드시 꼭 1부 리그, 2부 리그로 그렇게 운영하라는 그런 취지는 아닙니다. 이 점을 정확히 아실 필요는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면 프로축구가 반드시 1부 리그, 2부 리그로 해야 되는 어떤 당위적인 그런 문제는 아니고, 또 본질적으로도 단일 리그로 하더라도 아무런 문제는 없다, 그런 것을 말씀드리고요. 특히 지금 우리나라 국내 축구의 상황에 비춰봤을 때에는 오히려 1부 리그, 2부 리그로 하는 것보다, 승강제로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단일 리그로 하는 것이 더 맞지 않느냐. 왜냐하면 단일 리그로 하면 다양한 어떤 흥미, 관심을 끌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그 구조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매치업 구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서울에 FC 서울이 있고, 그러니까 이랜드가 있는데 만약에 단일 리그로 한다면 양 팀이 서울 라이벌의 어떤 구조를 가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시도민 구단 간의 또 라이벌 구조를 만들 수도 있고, 이러한 다양한 어떤 매치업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죠. 그런데 지금의 1부 리그, 2부 리그, 승강제 리그로 하면 지금 이랜드와 FC 서울이 하나의 그 경기를 가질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뭐 FA컵이라든가 그런 거 빼놓고서는 그런 리그를 가질 수가 없거든요. 경기를 가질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 즉 프로축구 리그의 흥미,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그러한 어떤 흥행거리를 만들 수 있는 구조의 어떤 가능성 측면에서는 오히려 1부 리그, 2부 리그라기보다는 하나의 단일 리그로 하는 것이 맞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통상 축구인 경우에 하나의 리그로서 볼 경우에 한 리그가 한 20개 팀 정도로 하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축구는 home and away로 하는 것이 맞기 때문에 약 20개 팀으로 이루어져서 home and away로 하면 딱 한 시즌이 되거든요. 그래서 20개 팀으로 하는 게 오히려 그러한 관점에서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 그 현 환경에서 K리그를 1부 리그, 2부 리그로 굳이 그렇게 나눠서 할 실력도 없잖아요. 무슨 K리그가 중계권료로 어마어마한 돈을 <laughs> 받는 것도 아니고, 또한 스폰서십을 통해서 또 어마어마한 많은 돈을 받아서 뭐 리그 구단들에게 뭐 배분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1부 리그, 2부 리그로 굳이 나누어 할 어떤 그런 현실적인 실력이 없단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는 우리가 프로축구계가 한번 우리 K리그를 1부 리그, 2부 리그로 이렇게 승강제로 하는 것이 더 나은지, 또는 그냥 단일 리그로 하는 것이 더 나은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